안녕하세요, 푼도입니다. 유월 십이일에 진행된 엑스박스 이쓰리에 마인크래프트 팀이 참여해서 놀라운 소식을 저희한테 전달을 해주었습니다. 어, 말씀을 드리자면 올 여름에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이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포켓 에디션과 콘솔 에디션이 통합이 되고 명칭이 마인크래프트라고 바뀝니다. 그리고 원래 기존 마인크래프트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으로 명칭이 바뀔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에서 서버를 열 경우 최대 다섯 명의 플레이어가 서버에 참여할 수 있었지만 올 여름 업데이트 때 더 많은 플레이어들이 서버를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인크래프트에서 유명 서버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무슨 무슨 서버를 지원해주냐면 뭐 예를 들어서 마인플렉스, 라이프보트, 인피브이피, 큐브크래프트까지 지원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 더 올가을에도 초대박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마이, 마인크래프트에서 포케이 에이치디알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바일은 지원이 불가능하며 윈도우 십과 엑스박스에서만 지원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텍스처 팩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Super Duper Graphics Pack이라는 무료 텍스처 팩입니다. 자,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뭔 유용한 정보가 있으셨다면 구독하기, 한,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